자, 필기하세요. The elevator in Maggie's apartment building is not working. 자, 엘리베이터 어디에 있는 엘리베이터야? Maggie's apartment building에 있는 엘리베이터. 이 뒤에 있는 전치사구라고 해. 전치사가 있는 단어들의 조합을, 자, 단어들이 조합되어 있는 단어들이 조합되어 있는 것을 구라고 하고, 자, 전치사가 이끄는 지금 앞에 있지? 이런 것을 전치사 구라고 해요. 자, 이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수식하는 거야. 수식하는 게 뭐라 그랬어? 설명해 주는 거라 그랬지. 자, 이거는 엘리베이터는, 자, 주어는 뭐야? 그럼 진짜 주어는 엘리베이터 하나야. 길어 보이지만 동사는 is not working. 작동하지 않아요. She has to walk down ten floors of stairs. 그녀는 has to 하면은 뭐뭐 해야만 해요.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she이기 때문에 have가 아닌 has가 나왔죠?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너무 많이 들었지 이제. 뭐 조동사 must, 조동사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들 같은 뜻이야. 그리고 반드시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돼. 과거형 안 돼요. 현재형도 안 돼. 진행형도 안 돼. 무조건 동사 원형 와야 돼. 자, walk down. 걸어서 내려가야 된대. ten floor, 십 층을. Stairs, 계단이죠. She has to hurry up. 그녀는 서둘러야 해요. Or 여기서의 or는 어떤 뜻이야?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야. 혹은 이런 뜻이 아니고 그렇지 않으면, 서두르지 않으면 she's going to be late for work. 자, is going to 무슨 뜻이야? Be going to 하면은 계속 나오지? 뭐뭐 할 예정이다. 뭐 will이랑도 같이 쓸 수 있어. 같은 뜻으로. 자, she's going to be late for work. 자, 일에 늦을 수 있어요. It's raining outside. Outside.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she forgot. 그는 잊었어요. Her umbrella. 우산을, 그녀의 우산을. She can't go back to her house. 그녀는 can't go back. 돌아갈 수 없어요. 어디로? 그녀의 house로. 왜냐하면 because it's too late. 너무 늦었기 때문이지. She has to be at work by nine. 아홉 시까지.
가야 하는데 but she gets off the bus at eight fifty-seven. 그녀는 버스에서 몇 시에 내렸어요? Get off 하면은 내리다. 어떤 차에서 내리다. 자, get off the bus at eight fifty-seven. 여덟 시 오십칠 분 아슬아슬하게 내렸지? When she runs toward the entrance of the building. When 뭐뭐 할 때, 뭐뭐 했을 때. When she runs toward, toward는 뭐뭘 향해서, 어디를 향해서? Entrance 입구. 어떤 입구? Office building, 사무실 빌딩의 입구. A of B 나왔네. She steps in a puddle. Step in 하면은 발을 디디다, 발을 디디다. Puddle은 뭐래? 물 웅덩이래. Uh-oh. The office is empty. 사무실이 텅텅 비었대. 왜? 왜? Why? Oh no, it's Independence Day. 독립기념일이래. 독립기념일은 미국에서 제일 큰 공휴일 중에 하나지. She didn't have to go to work. Didn't have to. 자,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인데 don't have to는 무슨 뜻이었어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지난번에도 나왔지. 엄청 중요하지? 뭐랑 같아? Don't need to. 자, 앞에 삼 인칭 다, 아, 앞에가 과거이기 때문에 didn't 써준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 이거 잡아볼게. 이런 거를 비인칭 주어라고 하죠. 이런 거. It, 여기 나오는 it. 여기서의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절대 안 돼. 여기서의 it은 비인칭 주어로, 자, 이거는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냥 해석하지 않아요. 그냥 독립기념일이에요. 비가 와요, 밖에. 뭐 이런 식으로. 늦었어요. 비인칭 주어 it은 시간, 날짜, 거리, 계절 등을 나타내는 그냥 어떤 것도 비인칭하는 거 어떤 것도 가리키지 않는 그냥 쓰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